아, 짜증나. 오, 공습 쪽에 있었어? 아, 됐다.
왜요, 왜요?
그냥 떨어진 것 같은데?
아,
우리가 가던 데가 또 어디가 있냐?
우리? 여기 말고.
기차 소리가 나네.
여기, 여기, 여기. 우린 영원히 자랄 수 없을 거야. 이번에도 왔나?
없어. 근처.
없어, 없어. 안 보여.
좋았어.
낙하산, 낙하산 소리? 제 근처?
어, 확인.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야, 야, 세 명, 세 명.
Flanking here.
Loadout drop headed your way.
Help!
Your squad mates in the gulag.
야, 빼, 빼, 빼.
If they survive, they redeploy.
세 명이야. 지금 아니야, 지금 아니야.
그거 아니에요?
이거 왕관은 뭐야? 아, 헬기. 지금 안 돼, 안 돼.
얘는 오는 중?
아,
Your squad mate is belly up. They're returning to base.
Took a shot.
빼, 뒤로 빼.
빼, 빼, 빼.
Enemy UAV is online.
그렇게 소극적이어서 이길 수 없어.
아, 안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강한 놈이 오래 가는 게 아니라 오래 가는 놈이 강한 거더라.
안 된대. <laughs>
무조건 빼야 돼, 그냥.
Hostile UAV. You've got a loadout drop inbound. Enemy airstrike in the area.
야, 정면 공세.
정면구스. 아, 아파트
있다.
Enemy UAV
쪽?
건너편, 건너편.
overhead.
아파트.
왔다. 붙었어. 붙었어.
하나 다운.
내 쪽, 내 건물.
확인, 확인, 확인.
씨, 뒤로 싫어. 3층 하나, 1층 하나.
네, 깜빡. 네.
I'm never down for long.
1층. 건물 밖. 압박.
아, 진짜.
아,
아, 개 같은 거 진짜 존나 안 죽네.
I'm hit!
어, 센세네.
센세 살려드려라.
아, 하지 마.
센세 살려드려라.
누굴 살리나 비슷하긴 한데, 센세.
아, 이 게임을 안 하잖아.
Your squad is getting you out of here. Stand by.
와,
센세 살려놓고 그 헬기를 왜 쏘는 거야?
이 쏘지 마. 뒤질라고. 아씨.
살려놓고 어그로는 왜 쏘는
아이, 씨발.
Took a shot!
오,
네, 타요!
Head to the safe zone. Gas is moving.
어딘데, 위에?
어.
아, 저 위에 있네. 보이네, 보이네. 도망가게, 도망가게.
거야? 그거 그냥 탑승 못해?
I'm hit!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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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센세 갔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갔다.
센서 이거 내려야 돼요, 내려야 돼요?
여기서 내리면 안 돼.
Moving this way.
내려.
저 위에서 쏘았습니다. 좋은 먹잇감이다 야.
무슨 소리 차이? 아, 씨.
기절이고요.
여기 위에 있었어요.
어, 봤어, 봤어.
Moving here.
Enemy UAV is online.
야, 요 다리 위에도 있어. 오른쪽 다리 위에 3번 핑.
Flanking here.
아, 확인, 확인.
아, 저 내렸어.
내려갔어요, 내려갔어.
야, 금고 따라, 금고. Payday 한번 하자.
낙하산 소리.
Supply crates are restocked. Advise you to load up now.
아니다, 주차장에도 있다. 주차장. 주차장. 주차장.
확인, 확인. 나가는 소리.
어, 봤어.
Moving this way.
Hostile UAV in the area.
Disregard. I'm taking fire!
야, 야, 하나 쓰러지?
Affirmative.
여기 3층 쪽 하나 쓰러지?
앞에, 앞에, 앞에 있어, 이 새끼야!
Sniper, take cover.
참아 참아 참아.
쓰러짐, 쓰러지?
이거.
아, 앞에 있는데 어딜 쏘고 있는 거야.
옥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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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상. Airport 옥상. Airport 옥상 있어요. 응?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진정해, 진정해.
내디, 내디, 내디.
Your squad's in the safe zone.
이디?
You're losing ground. Move it.
내 앞.
야? 지하 주차장 아니야?
어, 여긴 컷, 여긴 컷, 여긴 컷.
Enemy UAV overhead.
아, 옥상.
옥상.
Flanking here.
어.
Took a shot.
여기, 여기, 여기. 아까 우리가 왔던 곳.
Evading the enemy. You're clear for now.
쓰러진 거 아니야?
어, 쓰러졌어. 아씨, 깜빡 없어, 깜빡.
아까 우리가 왔던 곳에 하나 있어요.
깜빡. 헤이.
네?
네?
소정의 깜빡. 아, 내가 사 먹을게, 개새끼야.
방금 진짜 크로컷이지. <laughs> 못 본다.
Friendly loadout drops on the way.
뒤에, 뒤에, 뒤에.
Moving this way.
한번 핑. 벽 뒤에.
맞아, 맞아.
밑으로 떨어졌어.
뛰어내린 거 아니야? 뛰어내린 거 아니야?
아, 뛰어내렸어.
너무 쫓아가지 말죠. 우리 자리 일단 나쁘지 않은.
지하 주차장 쪽에 있는 것 같아. 씨. 저 창고 쪽에 살렸어.
Enemy visual.
야, 배율이 왜 이래? 뭐야, 이거.
Get to the safe zone.
아까야, 우린 뒤를 봐야 돼. 아까 그 한 마리 신경 써야 돼. 저 위에.
아, 일단 쏘지 맙시다.
일 다 두근거린 거 아니야?
자리 좋다.
네,
여기 자리 나쁘지 않은데?
저 산에 있는 애들 내려와야 된다.
<clears throat> 왼쪽에서 넘어오는 애들 조심. 근데 우리가 넘어.
산에서 본다. 산에서 본다.
아, 첫 번째 그 가방
아씨.
Hostile UAV in the area.
가방 같은 거 되지 않아?
아까 우리 지하에 있던 새끼 때문에 여기 올 것 같은데.
뭘, 아니,
All squad mates are in the
정면
정면 공격.
safe zone.
모습.
Gas is inbound.
아카사 소리.
여기까지 붙자.
형, 여기서 바로 여기서.
뛴다.
밖에 우리 쪽에 없어.
응.
여기 도로에 있어, 도로에. 그리고 도로에 한 팀. 여기 바로 앞에 한 팀.
아씨, 안 올라간다.
아니, 두 팀.
센스 조심.
초록ping 두 팀.
Gas is moving in. New safe zone
Flanking here.
여 노트 쪽에 하나
located.
아, 아니다.
다운.
한
예, ping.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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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봤어, 봤어, 봤어.
아, 부키 없는 게 크다.
아무라야지.
Enemy visual.
You've got gas inbound. Safe zone relocated.
여기, 여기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내면
옥상? 아직 옥상 뒤.
You've got gas moving in.
옥상에서 너 보인다. Good!
Nice.
Mission accomplished.
이야.
오.
All targets eliminated.
게이지.
Kill cam 안 보이는 거 봐.
<laughs> 우리 죽지 않았다고요, 저희.
아, 한 게 없는 것 같아.
아니, 형이 어그로 잘 끌어가지고 형이
한 게 없어.
<laughs> 아니, 자꾸 제가 뭐라 그래.
아니,
어그로 잘 끌었어 근데.
너무 위험한 위치로 갔어.
아, 근데 그 방법밖에 없었어. 백업 해줘야 돼.
뭔 소리 또 가는 길이지.
온다. 맞다.
You're clear to engage all hostiles.
잘해갔구나. 어.
이 집에 있어?
Flanking here.
초록ping?
어, 노란 ping.
노란ping?
2층.
확인. 회색 교전 no no요.
I'm hit!
우리 반대편에도 있어요.
회색 교전 no no요.
그래서 잡으러 왔어. 1층, 1층.
형 2층에 하나 더. 1층으로 떨어졌어.
I'm never down for long.
어, 안
저 드디어 감 찾은 거임?
밖으로 나갔다, 밖으로.
오, 선생 드디어 감 찾은 거임?
아니. 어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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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일래?
낙하다, 낙하다. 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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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고.
아.
각자 다운.
올라와 올라와.
아, 미친. 뭔 딜이야?
Contract was compromised. Stand down.
어, 뭐야, 빠꼬야, 뭐야.
빼 빼 빼 빼.
쩌는데?
뭔 딜이야?
Your squad mates in the gulag. If they survive, they redeploy.
들어가 들어가.
Enemy precision airstrike. Find cover.
에바지.
네네, 저 까빠가 없어요, 조심.
아 씨. 와, 박진 잘했다.
다 잡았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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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두 명 다운 시켰어.
Success means redeployment.
다 다운, 다 다운.
Failure means elimination.
오.
박자 good.
아, 명장면을 못 봤네.
역시, 병,
Enemy eliminated. Prepare for redeployment.
밑에 있어요.
아, 내 밑으로 갈게.
그럴 것 같아서 여기 있었어.
야, 우리 가려던 데 있다. 저 안 먹어도 되지?
어디요? 네네, 안 먹어도 돼. 네.
헬기.
싸우고 있어가지고, 얘네.
옥상에도? 옥상 하나 더.
1층에도, 1층에도.
이거, 산 위에 내리던가 할게요.
Your squad made it to the safe zone.
어우, 존나 아프.
그러니까 월화수목토지 이거는 내가 뭐 있단 말이야.
Gas is moving.
나 옥상이다. 나 탑에 있다, 탑.
200만 원.
예. 탑 조심.
그 도로
1층에서 쌌는데? 여기 어떤 집에서? 여긴가?
그쪽. 그쪽에서 넘어오다가 쐈어.
셋일 듯.
야, 이거.
Hostile airstrike
정밀공습?
정면.
incoming.
나 1층.
아씨, 뭐야.
얘네 움직이는 것 같은데 옥상 올라갔다 얘네. 아, 미친 무슨 딜인데. 아. <clears throat>
살려, 살려.
빨리.
아, 씨.
아, 씨발.
딜 왜 이러냐 이거. 뭐냐 이거. 갈릴?
아, 쟤네 누웠어요, 누웠어. 쟤네 죽여봐요.
Teammate sent to the gulag. They'll need to survive to redeploy.
누운 거 잡았어요?
어, 참.
둘 다 누운 거 같았었는데? 아닌가?
나 지금 저거.
어. 야, 쳐, 차,
아,
뒤에 뒤에 차
차.
차.
뒤에 차 차 차 차 차.
아, 좀 씨. 붙었어?
Don't shoot me, you bastard!
그
이 새끼가 살리려고.
누가 쐈거든?
I'm hard to kill.
산 쪽에서 쏜 거 같거든?
25 remaining.
어디야? 밑에?
응, 땜.
아, 근데
Target area marked. You're cleared hot. Flanking here.
어우. 두 명 눕혔는데 죽이진 못했어.
늦었어. 너무 늦은 것 같은데?
드론 누구예요?
산 쪽에 아직 한 새끼 있고.
Sniper spotted.
너 올라온다 여기.
Moving the enemy marked.
여기.
Flanking here.
하나
Cancel last.
아, 아파.
그리고
개, 개두들겨 맞았네.
우리 뒤쪽에 없고 여 산 쪽하고 터널 쪽 두 팀.
Long caliber rounds here.
이 집 먹을까요?
가자 가자.
Some of your squad is outside the safe zone.
Took a shot.
조심 조심. 산쪽 조심. 산쪽 잘 써있으나. 오, 새끼.
야, 뭐. 와, 무빙 치면서 쏘냐 무슨?
I've got you. I've got you.
와.
Gas is inbound.
아, 이거
Marking new safe zone.
산 쪽 애들이랑 우리랑 남은 것 같은데? 아, 미친 뭔데?
I'm hit.
내 팀, 내 팀. 내 팀에 10명.
산초. 펜스.
밑에 댐 밑에도 있어. 댐 밑에도 신경 쓰지 마. 쟤네 올라오기 힘들어.
와, 미친 새끼들 이거 뭐야? 어떻게 알아?
9 left. Keep the pressure on.
버텨, 버텨. 일단 버티기만 해. 버티기만 해. 일단 버티기만 해.
Get your squad to the safe zone. Leave no one behind.
Dropping ammo here.
야, 왔어. 붙었어, 붙었어.
하나 컷.
뭐 낙하산.
우리 옥상?
옥상, 옥상, 옥상. 옥상 개피, 옥상 개피. 옥상 좀 누가 따줘.
옥상 다운.
늦었어.
늦었다고?
You're in the top 5. Bring home the win.
아씨. 얘 돈 있냐?
아, 해줄 만큼 해줬어.
없어.
씨.
그거 있어도 못 살려. 가스 잠겼어.
아, 짜증나. 오, 밑 쪽에 있었어? 아, 죽겠다.
왜요, 왜요?
그냥 떨어진 것 같은데.
Gas is
아,
I'm never down for long.
closing in. Get to the new safe zone.
그래서 뭐하셈. 일단 너 혼자 해야 된다.
Safe zone is a long way from the Move like you mean it.
일단 애들 밑에 있거든. 박자야 그냥 안전으로 가. 아, 하나 남았네. 앞에 있어. 앞.
와, 진짜 빡대가리네. 아.
너 막 방독면 있으니까 천천히 해도 돼.
응. 연막 있어 어차피.
Throwing smoke.
연막은 별로 좋은 생각이 아닌 것 같아. 마음대로 해라.
Grenade!
왼쪽이다, 왼쪽.
아니,
오!
나이스.
멋있어, 멋있어.
They picked the wrong fight.
오.
그치.
Way to get it done.
박자가 hard carry했다. 갈릴 뭐냐, 이거. 씨발, 헤드 하나 터지니까 그냥 까빠 다 날라가네.
갈릴 존나 세요. 1tier 총 1tier 총. 갈릴 AK.
아.
1등 2등 2번 연속?
AK도 좋아.
AK도 근접전이 엄청 세대. GG GG.
이번엔 박자가 생존자네.
<laughs>